저는 정종현 선수로 갈게요. 지명 받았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영호 선수. 오케이. <laughs> 사진 왜 이래. 팀을 책임진다는 소년 가장부터 꼼수의 신 꼼딩, 그리고 마침내 간영으로 불리게 됩니다. 가시긴 하죠. 마린,
자, 빨리 빨리. 알았습니다. 다음, 자, 다들 들었지?
이영호, 이동녕, 안홍욱, 임요환, 정명훈, 정종현.
기다렸습니다. 좋습니다.
야, 상대팀 네임드값 쩌는데?
물론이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임밸류 장난 아니죠?
다음은 누구니? 자, 다음, 자, 다들 들었지? 실시.
셋 다 최강자들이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기습하자, 기습.
다음은 누구니?
기습! 쫄다고 마린! 두두두두두두. <laughs> 신뿌에서 이런 플레이 그렇게 좋은 플레이는 아니죠. 이렇게 하다가 나오면 잡자. 도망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마린이 꽤 많구만. 어떻게 조합이 저래. 난 고작 마린 따위밖에 안 주면서. 이럴 수 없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탱크랑 마린 4마리를 준다고.
감 잡았어.
너무해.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자, 빨리 빨리.
다 마린 위주네요. 아, 상대 3테란이야. 야, 이거 탱크를 마린이 어떻게 이겨? 티어 차이 왜 이래. 마인 써야겠다. 마인도 없네.
나는 거친 사나이.
야, 탱크를 주는 게 어딨어, 1tier에서.
뭘 할까요?
정종현 1tier인데 탱크 주네.
혼자 전투에 더 채취해야
사기적이야. 딴 데로 가야겠다.
절 몰라보시. 출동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셋 다 테란인데 딴 애 잡을 사람도 없어요 지금. 누굴 먹어야 하는 것인가. 사신 괜찮다. 아, 이쪽 tier up 했어요. Tier up. Tier up이기 때문에 좀 도망가줘야 되고. 탱크 하나만 나도 먹자. 오케이, 좋아. 우리 팀원이 커야 나도 크지.
vulture로 기동성으로 천천히 마린을 잡아먹자. 표 표 표 표 표 표 표 표 표 오케이. 안돼! 광물 최고 누르면 안돼. 다행이다, 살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스팀팩! 스팀 마린 정도는 돼야 탱크를 이기지. 이게 마린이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그 다음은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
또 마린 메딕. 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영호 2tier 올라가야 해병 2개에 탱크 하나 주네. 정종현은 1tier 해주는데 차이가 엄청나죠? 좋아, 마린 메딕 나쁘지 않아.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와, 시즈 모드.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하긴 정종현도 왕이십니다. 옛날에 정종왕이라고 불렸었거든요. 이게 그 시절에 만들어진 유즈맵이라 유닛이 추가는 됐는데 그때 그 시절이랑 밸런스 패치가 그렇게 많이 크게 이루어진 것 같진 않아요.
광물이 부족하다.
싸워라! 나만 저거. 띠리띠리? 왜 띠리띠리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 공중공격할 때 띠리띠리 거리니까? 띠리리링 띠리리링. 마인. 아, 오리지널 해병이에요? 거기다가? 끔찍하구만. 간영호의 장점을 믿고 가자. 아, 좋아. 이 느낌이지. 이게 장점이다. 마인 심어놓고 댄시 제거 좀. 나도 다 제거. 상대들도 다 bionic만 하니까
일꾼들이 광물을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나도 그냥 골리앗의 bionic? 골리오닉. 이영호 선수가 골리오닉 쓴 적이 있나? Denying 페널티가 뭘까요? 아무튼 광물이 최고. 어차피 후반 가면 다 비슷비슷해. 누가 더 좋은 유닛을 쓰느냐가 제일 중요하죠. 어? 고유 업그레이드로 해제할 수 있대, 새로운 유닛을. 막 배틀크루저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초반에는
부족하다.
vulture랑 탱크로 이득 보자. 벌탱 최강 조합이죠. 벌탱이 짱이요.
역시 벌탱. 가까이 마인. 마인의 이득은 없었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광물이
간영호의 메카닉 세트. 한 번 더 시즈 모드. Mine 심어놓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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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가 그래도 종족은 3개로 섞어놔가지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추적자님
전투에 돌입했다.
도와주십시오. 그렇지, 그렇지. 이게 바로 오리지널 테란이다. 좋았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오리지널 테란이 짱입니다. 밴시는 프로토스님이 해주고, 종족 구성이 우리가 더 좋아. 결국에 3테란은 좋지 않을 거야. 후반 가면 안 좋을 겁니다. 종족 특성이란 게 있기 때문에. 마인도 심어놓고. 오리지널 테란. 여기가 이제 좀 중심지 같은 곳이라서 계속 일로 모이는 거죠. 중심부니까. 와, 쩔었다. 대박. <laughs> 오리지널 테란 사기성. 마인 심어놓고, 탱크 심어놓고, 이영호 팔광물,
너희 테란 병력이 죽고 싶어 안달이 난 모양이오.
킹영호 스페셜 업그레이드. 아, 최종병기. 역시 최종병기 이영호 갑니다. Vulture 붙여주고. 나이스. 대박. 캐리어도 나왔어 벌써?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뭔 캐리어가 벌써 나와. 또 뽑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벌탱.
광물을 더 채취해라.
아, dropship이라니. 그래도 캐리어 있잖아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좋은 시즈 모드다. 캐리어로 다 잡아야죠. 캐리어로. 벌탱으로다가. 드랍 판단 좋긴 하네요. 더 이상 일로는 안 들어오겠지? 그거 때릴 때 아니에요. 그거 때릴 때 아니야. 그런 거 때릴 때 아니야. 오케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올 생각 없나봐. 압박 가자. 여기 좋다. 라인 그어보자. 테란하면 역시 자리죠. 자리 한번 잡고 이 아랫 경로를 통해서 왼쪽에 마인 있으니까. 엄마나 밴시 뮤타의 나이스. 자리 안 좋았다. <laughs> 최악의 자리였지만 이득은 봤습니다. 퉁퉁이로다가 이득. 잡다가 사망신고. 좋아. 미네랄 10 찍었어요. 벌탱 압박 갈게요. 가자 압박이들! 압박 go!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그냥 싸워도 돼. 1분은 시즈 모드, 1분은 퉁퉁퉁퉁퉁퉁! <laughs> 그냥 다 시즈 모드 할걸. 그냥 다 할걸. 이런 손해를.
너희 테란 병력
차량 무기 업그레이드. 차량 공업. 벌탱. 최강이죠. 역시 최종병기 이영호. 전체 시즈 모드! 1분은 시즈 모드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시즈 모드! 다 도망가셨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업그레이드.
일단 지상에 집중해. 원래 이영호가 진짜 최강이라고 불렸을 때가 언제냐면 2일업 타이밍 한창 할 때. 테란은 2일업이다. 망했다. 도망. 이제 벌골. 벌골로다가 드랍하자. 하늘님을 노리겠습니다. 아, 부스터도 없어. 답답. 상대 유닛이 여기에 뜰 줄 몰랐네요. 알았다면 이렇게 내리지 않았을 텐데. 오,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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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끼릭 끼릭 끼릭. 좋아, 나름 이득이야. 나름이 아니라 엄청 이득 받는데? 좋아. 왜 이영호는 광물이 최고 더 있냐? 뭐야 이영호. 이영호 개사기인데? <laughs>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너무 사기 아니야? 아, 10광물이 끝이 아니구나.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분이랑 싸우는 건 좋은 판단이 아닐 수도 있어. 나도 스캔. No! 댄시 no! 역시 골탱이 최고지. 최고는 골탱이 만든다. Vulture만 심어봐. Vulture만. Vulture만 의료선. 아, dropship. 의료선이 아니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자, 오케이. 빠졌죠? 빠졌죠?
뭐라고요?
아직 타이밍 아니에요. 스캔. 오케이.
구조선
<laughs> 히히히. 마인 심어놓고 이 맛에 테란합니다.
동맹이 혼자
이 맛에 영호합니다. 언덕 아래 시즈 모드. 골리앗 전방 배치. 파랑님 공중병력 뽑으셔야 돼요. 좋아. 035업. 마인 위치 끔찍하죠?
지원 바란다.
뭐야, 배틀크루저? 너무한 판단이었소. 그렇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아니야, 난 아직은 그냥 이렇게 할래요. 난 아직은 이렇게. 자폭한다고 마인이 죽는 건가? 마인도 죽나? 마인이 죽진 않네.
테란 병력 안달이 난 모양이다.
아, 죽네. 골리앗, 골리앗.
구송 준비 완료.
골리앗에 조금 이렇게 섞어.
동맹이 혼자 채취해라.
3-3원 메카닉은 배틀도 이긴다. 아, 울트라 나이스. 오, 최종 신전만 남았어요.
듣고 있습니다.
최종 신전을 밀어버리자.
뭘 할까요?
마인 심어놓고.
예. 계획 있으십니까?
아, 박정욱 당했어요.
너희 테란 병력 안달이 난 모양이로.
오케이, 의료선 그냥 먹어. 의료선 냠냠. 여기 날아갈 거야. 이게 팀워크이지. 이게 팀워크야. 광물 14광물 찍었고요.
너희 테란 병력 안달이 난 모양이로.
업그레이드 최종 찍고.
업그레이드 완료.
메카닉 많이 강화됐어. 업그레이드 335이야. 다 bionic이야. 그리고 Dropship 몇 개? 5개? 아직은 적다. 아랫게이님들 약간 위기의식을 느끼실 겁니다. 저 이제부터 공중공격 업그레이드 합니다. 뭐야 근데 왜 이거 왜 업그레이드 안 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럼 기습 들어갑니다. 오케이. Mine mine mine. <laughs> 대박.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야, 가스가 안 끊겨. 가스가 안 끊겨. 이제 배틀이다. 배틀 얼마야? 오, 2세트 장난 아니야. 이거 방어력 증가인가봐요. 야, 이런 게 어딨어. 이영호 너무 사기인데? 이영호 짱이다. 가스가 안 멈춰. 이영호. 이영호 뭐야? 여기서 4,000원 버는 것 같아.
동맹이 혼자 전투에 부족하다.
의료선 다 배틀 가자. 33 찍었거든요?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야, 생긴 게 좀 다르죠? 세종대왕함. <laughs> 야마토포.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이렇게 배틀 두 줄, 세 줄.
광물을 더 채취해라.
Full up battle이다. 가자. 야마토 날리러 가자. 야마토.
동맹이 혼자 전투에
우측으로 빠진 다음에 야마토 날리자. 신전에 야마토 딱 꽂아줘야 진짜 최고의 맛 아니겠습니까? 아, 스타크래프트 1 배틀이구나. 그래, 이게 배틀이지. 모델링이 근데 어떻게 2에 이렇게 적용이 됐대? 이야, 간지 장렬이죠? 이게 배틀입니다. 들켰다.
너희 테란 병력
자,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야마토 날려! <laughs> 야마토 날려! <laughs> 야마토!
에너지가 부족하다.
좋아. 대박 꿀맛. 야, 2세트 이거 섞어주는 것도 대박인데? 괜찮아. 골리앗 위주의 탱크 섞기. 대박이다.
다 들어가지도 않아. 이쪽 방향으로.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중앙 경로 통해서. 마음이 바뀌었어요. 쏘지 마세요! 아, 쏘지 마세요. 연구팀 직원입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가자, 폭풍 드랍. 야세르게이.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폭풍저그. 아니, 폭풍 테란.
전투에 돌입했다.
이영호가 간다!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을 이쁘게 노리셨나? 좋아, 그래도 역시 335 최고죠? 33 메카닉은 효율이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이렇게 좋은 효율이 나올 수가 없어요. 아직 1영업이죠. 바이오닉에 다 투자했나보죠? 33 메카닉. 나 터졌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오, 세상에.
채취해야 한다.
나 터졌네.
구송 준비 완료.
일단 골리앗. 골리앗 때려봐.
준비 끝났습니다.
탱크만 타봐.
바로 실시.
벌처는 따로. 3가스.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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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드랍이 이제 모든 걸 책임질 겁니다. 갑시다. 2세트도 있잖아? D세트를 과학선 해병으로 교체한다고? 아, 여기? 아,
좀 도와주시죠.
뭐가 오네요. 요 안쪽 구석탱이 여기. 스캔 한번 뿌려보고.
잘 알겠습니다. 진입 중. 알았다. 본부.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양호.
동맹이 혼자
캐리어로 뚫기 전에 여기. 좋아, 가자. 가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비효율적이었다. <laughs> 비효율적이었습니다. 간영호 믿는다. 그래도 때리고 있는데요? 오케이, 캐리어 나이스. 캐리어. 캐리어 나이스. 캐리어 좋아. 아구티 뿅! 뿅! <laughs> 아구티. 아구의 탱크가 이걸. 아, 좋습니다. 꿀잼이네요.